나와 나와. <laughs> 건강한. 얘가 첫째. 얘가 첫째. 어, 얘가 보니까, 어, 얘가 셋째. 얘가 둘째. 앞에 있는 게 둘째. 털이 기, 여기 이게 더 길어요. 쟤네들 겁이 많아가지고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아, 나중에 올라갈 수 있게 판을 좀 깔아줘야 되겠다. 왜? 만지는 거 싫어. 얘가 둘째, 얘가 둘째. 둘째. 얘가 둘째. 쟤가 셋째. 요 앞에 있는 게 첫째. 얘들은 제가 가면 나올 것 같아. 요즘 안 따라오더니 갑자기 왜 따라와? 평소 잘 안 따라다니는데 오늘은 웬일로 따라오네? 지들 마음대로, 지들 마음대로. 너네 안 따라다녔잖아, 나. 왜 따라와?
응. 너네 여기서 풀 뜯어 먹어야 돼. 나 따라오면 안 돼. 야! <laughs> 안 돼. 따라오지 마. 계속 따라오네. 오씨, 얘들 미쳤나봐. 나 일로 가야지. 어, 쟤들 미쳤어. 계속 따라오네. 야, 왜 이래 따라다녀. 너네 할 일 해. 어, 평소에는 별로 관심도 안 주더니만 오늘따라 왜 그럴까? 아, 큰일이네. 좀 이따 가야겠다. 아이고. 들고 그늘에다가 터트려놔야지. 코코 때문에 나와서 먹을 수 있어. 코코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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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서 안 노? 코코야, 애들 풀 좀 먹게 놔둬라. 코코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앉아. 앉아. 응.
애들 괴롭히지 마. 알았어. 응? 응. 와서 먹으라는 건가? <laughs> 안쪽에 있는 애들 데리고 나온다. 응. 애들 먹게 놔둬, 코코야. 어, 어미를 갖다가 억지로 분리를 시켜놨더니만 계속 이 근처를 맴돌고 있어요. 얘가 그 뭐지? 여기 라벤더 품었던 애거든요. 품고 보살폈던 애다 보니까 따로 떨어뜨려 놨더니만 계속 요 근처만 계속 맴돌아요. 얘네들 근처에만. 근데 집에도 안 들어갑니다 지금. 어, 억지로 빼놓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근데 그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장마가 심해서. 아, 애들 풀을 좀 이렇게 뜯어줬고, 특히나 날씨가 덥기 때문에 각종 비타민 섭취도 중요하고 식이섬유 같은 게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잘 먹어줘야 돼요. 애들이 흙이랑 이런 풀 같은 종류를 많이 안 먹으면은 변비 걸려가지고 죽는 경우도 있어요. 똥이 속에 가득 차버리니까 그 저기 뭐라 그래야 되지? 엉덩이에 똥이 가득 차버리면은 사람이 입맛이 없는 것처럼 얘들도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각종 채소 같은 것도 자주 먹여줘야 되고, 부가적으로 하여튼 그렇습니다.
흙도 좀 새로운 흙 같은 것도 같이 들어가잖아요. 여기 뽑다 보면은 그런 흙도 파먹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좋은 건 풀어 놓는 게 좋은데 지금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서 풀어주진 못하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가 새로 지은 육추장인데 지금 병아리는 아홉 마리 잘 있고요. 음, 다행히 큰 데로 옮겨줘서 그런지 훨씬 더 활기차고 더 좋아진 것 같고, 어, 어, 저게 뜯어가지고 지 새끼들도 줘야지 지 혼자 처먹고 있네. 어, 저렇게 먹다가 지가 먹을 만큼 먹으면은 새끼들 챙겨줄 거예요. 새끼들 챙겨줄 거고. 음, 지금 땅을 다 헤집어 놨어요. 이엠을 다 뿌려 놨다 보니까 미생물 같은 것도 많고, 그 저기 발효가 잘 이루어지다 보니까 거기에 뭐 벌레 같은 것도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땅을 다 파헤쳐 버렸어요. 왕겨도 깔아둔 게 잘 섞여 버렸고 그런 상태고, 어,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요거는 밖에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합판으로 다 짜가지고요. 각목이랑 이런 거 전부 다 재활용해 가지고 재활용이랑 뭐 폐, 폐자재 같은 거 다 해서 만들었고, 고정은 얘 하나만 시켰어요. 지붕은 끝에 있는 건 고정을 안 시켰고, 저 뒤에 거는 재활용한 거고 앞에 거는 폐자재고, 그리고 요거는 강아지 키울 때 쓰는 저기 울타리 있잖아요. 울타리를 좀 분리를 시켜 가지고 앞에 막았어요. 막았고, 예전에는 이걸로 부화장으로 썼었는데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렇게 쓰니까 너무 허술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칸 막는 걸로 사용을 했고, 그러니까 어 양계망처럼 사용을 했고, 이게 그 크롬 도금은 거의 다 벗겨지고 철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음, 지나가고 있어요. 얘네들. 어, 철로 돼 있다 보니까 애들이 물어 뜯지를 못해요. 뭐 야생동물이 들어오거나 하지를 못하고 뜯지도 못해요, 걔들이. 그래가지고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 같고, 합판 같은 경우에 저쪽에 그 부모님께서 쓰시다 남은 거 있길래 여기다가 끼웠고, 여기는 문입니다.
이렇게 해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. 닫을 때는 여기다가 이걸 집어넣어서 당겨서 이렇게 걸어서 돼 있고, 안에 먹이랑 풀이랑 집어넣을 수 있고, 이게 장점이 요, 요로도 먹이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 안쪽에는 껑집인데 껑집은 새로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껑들은 하도 뭐 위로 날고, 어이구 어이구 벌레가 위로 사람 보면은 막 점프를 하다 보니까 천장에 처박혀 가지고 뇌진탕으로 죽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그냥 망으로만 이렇게 둘러서 만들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니면 굉장히 넓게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얘네들이 좀 더 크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어우 봐요. 지금 점프하는 게 장난 아닙니다. 날아다닐 것 같아요 조만간. 암수 구분이 안 되다 보니까 대부분 제가 볼 때는 이게 수컷이 없는 것 같아요. 전부 다 까투리인 것 같아요. 장끼는 없고 까투리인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 상황이고 잘 지내고 있어요. 얘네들은 처음에 아홉 마리 태어나서 두 마리가 죽고 지금 일곱 마리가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잘 지내고 있고.